아우 속 쓰려. 아우 속이야. 여기 위쪽으로 암으로 돌아가신 분 누구신데요?
위쪽으로 암으로 들어가신 분 없고, 할아버지께서 폐암, 큰아버님 폐암, 아버지도 작년에 돌아가실 때 좀 폐로 안 좋아하셔갖고 돌아가셨고.
이게 위쪽으로 안쪽으로 이런데 꼭 위가 아니더라도 요 안쪽으로 지금 암으로 지금 안에 둘둘 지금 갑자기 내가 앉아 있는데 지금 식은땀을 줄줄 흘리고 있거든요. 등 쪽으로 지금 땀 흘리기 시작했거든요. 요 안에서 뭔가 좀 꽉 막혔는데 암이야, 암. 이 전부 지금 막혀가 있어. 이 안에.